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죽을 뻔한 사람을 살리신 것이 아니라 완전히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소생할 가능성이 있다거나 생명의 여지가 남아있는 그런 존재를 살리신 것이 아닙니다. 생명의 불씨가 조금이라도 남아있던 우리를 살리신 것이 아니라 완전히 죽은 우리를 살리신 것입니다. 그런 존재는 오직 하나님만이 살릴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익숙한 본문입니다. 이 본문은 팔 절과 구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듯이 우리 구원이 공짜다, 그저 주시는 은혜다, 이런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공짜입니다. 우리 구원이 공짜인 이유는 우리가 우리의 구원에 한 일이 없다라고 하는 점에서 공짜인 것입니다. 우리의 어떠한 힘도 보탠 것이 없다는 점에서 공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줄 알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 절에서도 말씀하고 있듯이 우리가 불순종하고 있을 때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구십구 퍼센트의 하나님의 은혜와 일 퍼센트의 우리의 믿음과 순종이 합쳐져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는 힘 있는 존재가, 능력 있는 존재가 그럴 이유가 없는데 사랑과 자비를 베푸는 것이 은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지 우리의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은 무엇이냐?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라고 하는 증거로 주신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에게 믿음이 생긴 것이지 우리에게 믿음 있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이 아닙니다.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구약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를 믿었다는 이야기가 없는데 어떻게 구원을 받았습니까? 그들이 오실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고 인식을 했습니까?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는 저변에는 우리가 예수를 알고 선택했기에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생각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예수를 알고 내가 예수를 선택하고 내가 예수를 믿었기에 나는 구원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내가 예수를 알고 믿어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기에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동일하게 구약의 백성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그들에게도 은혜를 베푸셔서 구원을 얻게 하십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구원은 공짜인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에 우리가 어떤 힘과 조건도 보탬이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바로 공짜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공짜는 아무런 목적이 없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구원을 허락하신 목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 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나타내 보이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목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짜로 구원을 베푸신 이유는 목적 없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은혜를 우리를 통해서 보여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나의 믿음, 나의 순종, 나의 충성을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의 풍성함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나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것을 잊어버리면 나는 예수를 믿는데 너는 뭐가 잘났다라고 예수를 안 믿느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예배당에 앉을 수 있는 것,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고 들을 수 있는 것은 내가 믿음이 있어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는 고개를 뻣뻣하게 들이밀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권사가 된 지 이십 년이다. 내가 장로가 된 지 십 년이다. 내가 목사가 된 지 오 년이다. 이런 것으로 감히 자랑할 것이 못 됩니다. 이런 것으로 우리 어깨에 힘을 줄 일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단지 이 부족한 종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지가 벌써 십 년이구나. 하나님께서 이 보잘것없고 벌레 같은 구더기보다 못한 나를 불쌍히 여기신 세월이 이십 년이구나. 이런 생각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 그 생각이 사라지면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억누르게 됩니다. 다른 사람을 얕잡아 보게 됩니다. 교회를 오래 다닐수록 내가 더 큰 소리를 내려고 하고 더 큰 힘을 가지고 있음을 과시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보고 그런 것 자랑하라고, 그런 식으로 뻑이라고, 그런 식으로 고집을 세우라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보이시고자 하는 것은 내가 어떤 봉사를 하고 교회에서 어떤 직위가 무엇이고 내가 새벽 기도를 얼마나 열심히 다니는가, 내가 어느 목사님이 시무하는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가, 우리 교회가 얼마나 훌륭한 교회인가, 이런 것 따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에 불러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으신 것은 오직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가 드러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인정받는 목사면서 또 장로면서 권사이면서 집사이면서 하나님의 자비를 드러내지 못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목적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가 드러나서 우리 주위의 사람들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들의 바른 삶인 것입니다. 이런 바른 삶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통해 주위 사람들에게 따뜻함이 전해줄 수 있도록 우리의 의지를 굳게 해 주십시오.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생명과 따뜻함이 전해지도록 우리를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